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선용사 이대표입니다. 오늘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오늘 여러분들 망치형 캔들이 떴습니다. 여러분들 무려 920억이나 터지면서 망치형 캔들 바닥에서 매수한 사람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28,300원까지 무조건 떨어집니다. 이런 밑꼬리 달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싸그리로 매수하면서 여러분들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내일 분명히 시가가 갭 상승을 하게 되면 30,750원을 넘어주는 캔들이 나오지 못한다면 뭐다 여러분들? 주저앉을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 맞아요. 투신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외국인들과 똑같은 단타 애들이다. 그리고 연기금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연기금이 폭풍 매수를 하지 않는 건 목표가에 다다랐기 때문이다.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 나간다라는 건 뭐다? 주가가 맞아요. 연기금만큼 맞아요. 목표가에 다 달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여러분들 여기에서 장기 투자를 하는 애들은 맞아요. 금융투자와 함께 보험 애들이다. 자, 이 부분 여러분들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투자와 보험 그리고 외국인들이 내일의 수급을 함께 받쳐줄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켰는데 여러분들 일단 결과적으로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망치형 캔들 나오고 여러분들 오히려 상승하지 못하는 캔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요. 주가가 주저앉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냐면 자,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을 보더라도요. 여러분들 망치형 캔들이 떴어요. 망치형 캔들 떴을 때 이렇게 다음 봉을 엄청나게 먹어주는 양봉이 나오지 않고 음봉이 나온다 라고 하면 다시 한번 며칠간은 횡보하거나 내려가는 흐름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 왜? 맞아요. 그게 바로 차익 실현 물량이 이곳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여기 망치형이 또 나왔습니다. 4월 24일 화요일날 이때 보세요. 음봉이 아니라 양봉이 나왔고 고점을 넘어주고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이 망치형 캔들을 먹어주는 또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자, 우리 우진엔텍 봤고요. 그 다음에 한전산업 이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우리 5월 24일 금요일날 4천억이 터졌는데 이 종목도 여러분들 뭐다? 망치형 캔들 나오고 다음날 더 큰 거래량이 나오면서 야, 나 제대로 상승할 건데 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하면서 무려 몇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여기 바닥에서 망치형 캔들 나오고 나서 40%나 치솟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FS도 똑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 망치형 캔들 정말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망치형 캔들은 색깔이 필요 없습니다. 망치형 캔들 다음에 어떤 봉이 나오냐? 맞아요. 양봉이 나오면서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져줘야 된다. 보세요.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 망치형 캔들을 먹어주는 엄청난 캔들이 나와야지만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오면서 급등을 할 수 있다. 아니면 주저앉으면서 이틀간 3일간 다시 한번 횡보받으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LS머트리얼즈의 가장 중요한 선인 28,300원, 28,000원 선을 다시 한번 테스트하러 내려갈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여러분들 어떤 캔들만 바라보면 된다? 맞아요. 여기에 갭상승해서 음봉이 발생되면서 쭉 내려오는 캔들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28,300원쯤 닿을 때쯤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이때 매수하신 분 말고 지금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뭐다? 오히려 31,750원을 강하게 돌파하는 양봉이 나올 때 거래량이 이미 2분, 3분 만에 전일 거래량을 다 먹어주는 캔들이 나올 때 이때 여러분들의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바로 돌파 매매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이 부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우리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종목이라 말씀을 드렸죠? 바로 AI발 전력 대란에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준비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바로 배전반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 어떤 기업이다? 여러분들 일렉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일렉 다음에 무조건 ls머트리얼즈 넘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무슨 말이다? 아직도 이해 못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LS전선의 해상풍력과 함께 전선에 대한 케이블 수혜 누가 받았어요? 바로 LS에코에너지가 받습니다. 그리고 LS에코에너지가 LS전선 아시아 때부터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개발했던 게 바로 케이블의, 맞아요, 희토류라든가 영구자석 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LS전선에서 가장 많은 수혜를 받았던 게 어디로 옮겨진다? LS에코에너지 쪽으로 옮겨지면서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보세요. 제가 LS 보시고 그 다음에 LS 쭉 올라갈 때 누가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 LS 에코에너지 똑같이 수혜를 받았지만 여러분들 LS 에코에너지는 뭐다? 여러분들 언제부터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다? 4월 중순 말부터 급등이 나왔고, LS 같은 경우 언제부터 급등이 나왔다? 여러분들 3월 초부터 급등이 나왔다. 자, 같은 그룹사여도 급등하는 시간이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LS 일렉트릭은 현재 가장 많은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가장 많은 상승을 하고 있어요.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뚫어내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죠. 그렇죠. LS 일렉트릭 다음으로는 맞아요. 풍력과 그 다음에 케이블에서 필수적인 소재인 우리 알루미늄 사업을 하고 있는 ls머트리얼즈, 거기다 LS 에코에너지가 진행하고 있는 해상풍력 발전에 가장 필요한 게 바로 울트라 커패시터, 여기에서 차세대 2차 전지를 개발해 나가고 있는 리튬 이온 커패시터를 개발하고 있는 LS머트리얼즈가 AI발 수화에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LS머트리얼즈나 SK 이터닉스 이런 종목들 무조건 주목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시중에 테마를 알고 덤벼 들어놔야지만, 즉 여러분들 이렇게 매수해놔야지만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 LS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도 100% 정도 수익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번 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스마트폰 딱 열어가지고 이 계좌를 딱 펴보세요. 계좌를 딱 폈는데 계좌 중에 100% 이상 찍히지 못한 사람들, 그런 분들은 어떤 거다?
지금 우리나라의 수급 주체, 즉 테마의 수급을 절대 이해하지 못하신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일수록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맞아요. 테마의 수급을 알고 있어야 돼요. 즉 지금 우리나라의 메인 테마가 어떤 건지, 그 다음에 메인 테마 다음으로 어떤 종목들의 힘이 실릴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종목들이 올라갈 때 또 개별적인 테마가 어떻게 형성될지, 이런 것들의 테마의 수급을 알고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의 계좌를 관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투자를 할 수 있고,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LS머트리얼즈도 지금 이제 시작한 LS머트리얼즈 주가의 상승 시작이기 때문에 어떤 호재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요. 어떤 호재가 나와도 상승 구간에는 주가가 좋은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승 시작했습니까? 여러분 추가적인 상승세 나올 때 여러분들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된다. 그렇다고 맞아요. 그냥 무작정 매수하지 않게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우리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5% 안에 들어간 제가 여러분 책임감을 가지고 소통방도 그리고 영상도 매일같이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저처럼 여러분들께 제 채널에 가보시면요. 이제 5,000명이 됐거든요. 이 5,000명에게 제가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LS머트리얼즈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만나드리고 있는데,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영상 보고 따라 하시는 것도 좋지만 실시간 대응해서 제가 저점을 잡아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맞아요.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배워가시면서 저의 기준점 배워가시면서 여러분들 궁극적으로 오랫동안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 있어요. 지금 계좌가 파란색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대부분은요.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기준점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만 들어올 수 있는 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이 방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010-6796-3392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가는 우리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소통방 참여도 도와드리지만 5월달 2차 히든 종목도 지금 바로 발표하려고 합니다. 자, 15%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이제 5월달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꼭 가져가시고요. 1분만 집중하셔서 여러분들도 계좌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 6월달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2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바로 플레이디 52% 정도 수익 구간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3월달 히든 종목 엔젤로보틱스 52%, 똑같이 4월달 히든 종목도 55% 정도의 또 좋은 수익 구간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냐면 바로 금융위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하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6,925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바로 좋은 수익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히든 종목인 엔젤로보틱스 매수 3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극대화, 수익 극대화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 4월 히든 종목도 3차 매수를 통해서 물량 확실하게 확보하고 여러분들 큰 상승, 여러분들 계속해서 매도하면서 충분히 55% 정도의 수익가 나왔다. 자, 히든 종목 중에 우리 LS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현재 구간에서 실제 55%인지도 여러분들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5월, 6월달 히든 종목 바로 원화 가치가 하락함에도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저점을 지켜가고 있다는 점. 이건 뭐였죠, 여러분들? 그렇죠. 코로나 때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거기다가 3개년 연속 매출 상승을 통해서 여러분들 사상 최고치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통비율 54%로 큰 손이 드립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다수 출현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다가 AI의 양자 암호통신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10월 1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기술투자와 똑같은 형태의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매집봉들 나오고 있죠. 이 매집봉들 다음에 터졌다라고 하면요, AI 보안 관련주로서 큰 상승 나올 수 있는 대장주 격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매수기에 절대 놓치면 안 되겠는데요. 최근에 외국인들은 바닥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수급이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집중해도 좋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최소 여러분들 30% 정도 바라보고 있는 이 종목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 언제 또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제가 본업반은 저한테 맡겨주시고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인생 역전한다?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허황된 꿈입니다. 이런 종목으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하는 것, 이게 목표로 여러분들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꼭 욕심 버리시고 이 종목 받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여기 아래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목만 띡 땡겨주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매매 타점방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과 실제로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유하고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기준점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린 이 히든 종목도 우리 매매 타점방에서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따라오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질문 주셔도 되겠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에서 뭐 이렇다는 사람들도 정말 많고 그리고 유튜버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그냥 유튜버지 자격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자격 있는 저와 함께 이럴 때일수록 요즘 정말 주식시장 힘들잖아요. 이럴 때 확실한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요즘같이 힘든 세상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한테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받아가신다고요? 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